뭐요, 반갑습니다. 양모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다크디셉션 챕터5 fan-made 게임이고요. 챕터4 옛날에 조이조잉 했던 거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번 게임도 fan-made 게임이에요. 아직 출시가 안 됐기 때문에 긴 말 필요 없이 일단 fan-made 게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챕터5는 어떤 맛일지 찍먹해보는 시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et's go도리. Shout shopping. 뭐야, 프롤로그 없이 바로 시작인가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일단 텔레파시랑 이거 뭐야, 스턴 거는 거 들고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이거야? 근데 뭐가 이렇게 빨라? 마네킹이라고 하는데, 어우 소리, 잠깐만요. 소리 좀 줄입시다.
잠시 후.
소리가 안 줄여지네. 편집으로 잘라야 될 것 같아요.
Don't even worry about it.
바라보고 있으면 멈추는 건가?
Nope.
오, 아니야. 일단 스턴 걸어요. 뭐야, 그거 없는데? 그 뭐야, 뭐가 좀 이상한데요? Telekinesis가? Telekinesis 쓰면 원래 그거 아닌가? 한 번에 짜라락 하고 먹어지는 거? 아, 투명 끝났어. 내가 멈추면 얘도 멈추나? 아닌가? 그거는 아닌 것 같고, 네, 일단 시야에서 최대한 벗어나면서 보석 조금씩 먹어주면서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뭐야? 호.
일단 챕터 5에 나오는 몬스터 능력이 뭔지를 모르니까 85개 남았죠. 오, 야야, 나 투명인데 올 거야? 투명이야 임마. 어딜 감히, 어딜 감히. 어? 그냥 봤을 때 시야에 띄면 무조건 오는 것 같은데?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빨라요. 뭐 공식 게임에서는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졸라게 빠르다는 거. 아니, 가면 갈수록 애들이, 그러니까 몬스터들이 점점 빨라지는 것 같아. 난이도를 어렵게 만들려고 그러나. 굳이 안 그래도 되는데. 아, 이게 fan-made 게임이라 그런지 그 뭐야, telekinesis를 좀 너프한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나와라 이런 거, 그냥 주변에 있는 것만 끌어들여라, 너무 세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만든 것 같은데 좀 사기긴 해요. 인간적으로 telekinesis가 좀 많이 사기적이라 거의 치트키 수준.
스턴 미리 준비해 줍시다. 스턴 준비해주고 텔레파시 써주고 애들 위치 파악해주고 다음에 이것까지 먹어주면 클리어. 캬르르. 아, 안돼. 다시 캬르르. 꿀? Fan-made 치고 너무 저퀄리티는 아닌 것 같고. 아, 진짜 너무한다. 242개요? 하긴 너무 적긴 했어. 텔레파시가 여기서는 치트키 쇼핑몰인 것 같은데, 야, 이거 솔직히 인간적으로 너무 빠른 거 아니니? 벗어났어요. 벗어났고 여기 있는 거 먹어주고. 아, 얘네가 뭐에 반응하는지 모르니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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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얘네 시야가 생각보다 밝은 것 같죠? 스턴 뛰어요 일단. 이게 fan-made라 그런지 버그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어딜? 아, 저기도 있네. 야야야, 잠깐만. 야, 이거 왜 안 써지냐? 아, 버그 진짜. Fan-made 게임이 꼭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거는 너무 심하지 않나. 야, 42개 남았다. 조금만 더 힘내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텔파시기 바로 써주고. 없어요. 먹고 먹고 대기. 걸릴 뻔, 죽을 뻔했죠. 하지만 살았다는 거. 아, 저쪽에 있다는 건데 돌아가자. 원래 급할수록 돌아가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하지만 난 지름길을 쓸 거지롱. 스턴이 없지롱. 스턴이 돌았지롱. 또 돌았지롱. 빨리 먹어줘야 돼요. 여기 다 있구나. 오케이. 여기 있는 거는 그냥 다 먹어주면 될 것 같아요. 오지 말아라. 오지 말아라. 이쪽이야 이번에는. 아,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야, 없잖아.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요, 내비게이션이? 저쪽에 뭔 공간이 있긴 해요. 근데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아, 여기 있구만. 오케이, 여기 있어요. 아, 이거 내비게이션이 고장나가지고. 오케이. 캬라르 콜? 설마 또 먹으라는 거 아니겠지? 나 진짜 화낼지도. 아니면 막 이제 보스전? 이런 거 아닐까?
올라갑니다.
원숭이? 에이, 설마요. 에이.
출입문이 열립니다.
튀어나오는 거 아니지? To be continue. 자, 이렇게 해서 다크디셉션 챕터 5 fan-made 게임, 오늘의 게임은 여기까지. 다들 그럼 빠빠루.